안녕하세요, 자돈입니다. 오늘은 어, 이, 요거 이름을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. 뭐 그냥 뭐 전기 분, 뭐 분전함? 단자함? 뭐 하여튼 뭐 그렇다 치고, 이 스위치가 보면 이런 집들이 의외로 좀 많더라고요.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뭐 요 안에 이제 조정할 거 있으면 조정하고 닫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게 눌려야 되는데 안 눌려요. 안 눌리죠? 이런 집이 의외로 많아요. 그래서 일단 이거를 고칠 건데, 어, 이거는 뭐 어떤 매뉴얼이 없어요. 그냥 상황에 맞게 뭐 원인을 찾아가면서 이렇게 고치는 건데, 일단은 뭐 실패할 수도 있고 일단 한번 고쳐볼게요. 요거는 뭐냐면 요게 안 눌리게 지금 볼트로 쪼아 놓은 거예요. 의외로 이거 없이 이렇게 늘리는 집도 많거든요. 요게 여기 있는 집도 있고 아래 위로 두 개 있는 집도 있어요. 그러면 여기 맞는 볼트를 사셔서 하나 꼽아주면 안 늘려. 이게 없는 집들은 막 이게 늘려 있고 막 이래요. 좀 보기 싫으니까 일단 요거 널고 제가 일단 원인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. 일 차적인 이유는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요게 위로 올라오면서 요거를 위로 올려줘야 되는데, 요렇게 요렇게 누르면 쉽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잘 안 올라가요. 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. 이거 수리 안 해놓으면 넣을 때마다 억수로 좀 짜증나요. 불편하고. 그리고 늘 말했다시피 분해하기 전에는 잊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항상 사진을 찍어주세요. 뭐 저는 요거 아니까 사진 안 찍더라도 사진을 찍어주는 게 좋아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. 일단 요게 약간 뻑뻑한데 여기 기름을 한번 쳐주고 싶은데, 어, 제가 뿌리는 뭐 그리스도 그렇고 그리스도 그렇고 더블디를 안 가지고 왔어요. 창고에 있어요, 창고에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수리를 하다 보니까 제일 문제점이 뭐냐면, 이걸 고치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는 그냥 뭐 어느 정도 공구가 필요하다 챙겨가 오겠죠. 근데 이렇게 챙겨오면 대부분 어떤 경우는 좀 빠뜨리는 경우도 있고 알, 알고 생각을 했는데 못 챙겨오는 경우도 있고, 그거보다는 현장에서 뭘 하다 보면 생각과 다르게 변수라는 게 상당히 많이 생겨요. 그러면 변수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뭐 연장이라는 어떤 게 도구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거를 그 많은 연장을 제가 다 가지고 다닐 수는 없어요. 이게 제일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일단 기름은 한번 뿌려주면 되는데 지금은 없으니까 제가 요 기름은 나중에 좀 요 안에 청소 좀 뿌리는 건 나중에 하고. 잘 움직이네요. 잘 움직이는데 아까 피스가 너무 세게 쪼아서 눌려서 그런가? 제가 다시 한번 피스를 쪼아 볼게요. 요런 거는 전동으로 하게 되면 꽉 쪼을 수 있어서 손드라이브로 쪼을게요. 하나 좀 더 쪼겠습니다. 또 잘 안 올라가요. 요걸 살짝 한번 풀어볼게요. 아, 요 문제는 나사가 제가 풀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요 보시면 나사를 쪼으면 나사가 요거는 누르면 안 되고 요 안에 거에 이제 딱 걸, 눌러주고 이제 힘을 받고 요거는 이제 안 건드려야 되는데, 요 안에 게 지금 거의 만져보면 돌출이 안 돼 있어요. 안에 게 만져보면 오히려 살짝 안으로 요거보다 요거보다 요게 안으로 조금 들어가 있는 느낌이 나요. 손과 만져보고 감각적으로. 그러니까 나사를 쪼으면 여기에 요거는 안 건들고 여기가 튀어나와 있다 하면 여기만 걸리겠죠. 그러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데, 제가 봐서는 요건 처음에 제품을 잘못 만든 것 같아요. 제 생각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. 그래서 하는 방법은 요거를 뭐 돌출할 수는 없으니까 피스를 살짝 덜 쪼아주는 겁니다. 꽉 쪼아서 그 문제는 뭐 제품을 바꿀 수는 없으니까 꽉 쪼으지 말고 살짝 덜 쪼은다. 너무 사-, 덜 쪼으면 풀릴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감각적으로.
반대쪽도 똑같이 살짝 절주해 주는 겁니다. 작동 잘 되죠? 근데 간혹 요 피스가 <laughs> 풀릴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요 피스 안쪽에 본드 종류를 해서 살짝 고정을 시키면 다음에 혹시 풀 일이 있을 때 좀 힘드니까 그거는 좀 그렇게는 안 할 것 같고, 뭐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안 할 겁니다. 자, 일 차적으로 요거는 수리가 됐고, 여기서 잘 되는지 테스트 해 볼게요. 어, 여기서 잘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도 좀 많이 뻣뻣하죠. 나중에 이제 기름을 더블디를 제가 갖고 와서 뿌리는 구리스나 요쪽, 요쪽, 그리고 요 안쪽 단자 쪽, 그리고 요쪽에도 좀 뿌려줄 거예요. 그리고 요쪽, 요쪽 다 뿌려주면, 지금 뿌리는 것까지 보여주면 좋은데 그거는 제가 지금 없어서 못 보여드리니까 요거는 고-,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뭐 제가 일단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. 그거 작업하실 때 장갑은 무조건 피-, 끼워야 되고 절연 장갑 정도 끼주는 게 좋아요. 이게 다 전기잖아요. 지금 다 살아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장갑은 무조건 끼워야 됩니다. 됐고, 어, 됐습니다. 고쳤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밥값했네요. <laughs> 이런 거 고칠 때마다 좀 뿌듯해요. 자, 이제 다 됐고, 어, 혹시나 우리 집에 원룸 건물에 요 스위치가 이렇다면 이렇게 한번 똑같은 방법은 아니겠지만 여기서 원인을 찾고 응용해서 이렇게 여러분도 고쳐보면 고칠 수 있을 거예요. 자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